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몇 주째 티비 화제성 드라마 부분 일 위를 차지하더니 최고 기록인 응팔까지 제쳤네요. 드라마에 적수가 없다는 걸 보여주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입니다. 구 화에 방구뽕으로 출연하는 구교환이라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변호하는 이상한 피의자 방구뽕 예고에 출연자가 아니라 특별 출연자로 시청자를 가슴 뛰게 하는 건 참 드문 일인 것 같아요. 미친 라인업입니다. 지금까지 우영우가 맡은 재판 중에 상당수는 약자를 다뤘었죠. 노인 여성, 성소수자, 자폐인, 탈북 여성, 마을 사람들 등. 이번에는 보호해야 할 약자, 아동을 소재로 삼고 있는데요. 그런데 영우는 아동을 약취 유인한 혐의를 받고 있는 방구뽕을 변호해야 합니다. 미성년자 약취 유인죄는 피해자가 아동인 만큼 죄질이 나빠서 실제 실형이 선고되는 일이 많다고 하는데요. 구교환 배우가 연기하는 피고 방구뽕은 구속영장 신청서상에는 직업 미상이지만 자칭 어린이 해방군 총사령관. 그런 방구뽕을 구하기 위해 우영우가 나서죠. 이름부터 방구봉도 아닌 방구뽕. 생일은 어린이날. 태생적으로 어린이를 위해 살아가야 한다고 마음먹은 거 아닐까요? 오로지 어린이에게 즐거움을 주기 위해 이름을 개명한 것 같고요. 어린이의 해방을 위해서 살겠다는 소명을 갖고 있는 듯합니다. 어른은 이해 못하는 어린이들만의 세계에 폭 빠져 사는 듯한 이 남자는 주거지역이 청담동입니다. 교육열이 높은 부천에 살고 있죠. 영상에서 방구뽕은 운전대 앞에 앉아있는 듯한데요. 학원에 가야 할 시간에 열두 명의 아이들을 해방시켜주려고 야산에 놀러 갔다가 아이들이 단체로 사라지자 부모가 신고를 하고 현행범으로 붙잡힌 게 아닌가 싶습니다. 세상에 흉흉하니 몇 시간이라도 아이들이 사라지면 당연히 부모들은 놀랄 수밖에 없죠. 아이들은 방구뽕을 이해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피해자인 아동의 동의가 있었고 피고에게 특수한 목적이 없었다 해도 보호자로부터 이탈시켰으면 미성년자 약취 유인죄가 성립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방구뽕을 이해한다고 해도 죄는 죄고 어른들이 이해하지 못한다면 방구뽕을 구해내기 어려워 보입니다. 하지만 우영우는 힘차게 튀어오르는 고래처럼 어린이 해방군 총사령관 방구뽕을 구할 수 있는 번뜩이는 뭔가를 찾아내겠죠. 주목할 점은 영우가 방구뽕에 대해서 호감을 갖고 있어서인지 준호 앞에서 방구뽕 얘기를 많이 한다는 건데요. 고래 얘기도 아니고 남의 남자 얘기를 들어야 하는 준호가 영우 앞에서 어떻게 삐칠지 주목됩니다. 그보다도 솔직히 영우가 삐친 준호를 어떻게 달래줄지가 더 궁금하네요. 워워.
준호가 질투를 느낄 정도로 고래처럼 방구뽕 얘기를 많이 한다는 건 우영우와 방구뽕 사이에 서로 통하는 뭔가가 있다는 뜻 아닐까요? 둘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기만의 세계가 있다는 것. 서로의 세계를 조심스럽게 노크하지 않아도 들어갈 수 있을 만큼 교감이 가능한 상대인 것 같습니다. 물론 처음에 영우도 이름이 방구뽕에 어린이 해방군 총사령관이라는 직함을 듣고 이상하게 바라봤을 것 같아요. 펭수를 좋아했던 자폐인 의뢰인 사건에서 영우가 아버지에게 대화는 어떻게 하냐고 자문을 구할 때 아버지가 그런 얘기를 했었죠. 그 사람이 좋아하는 걸 파고들어라. 그런데 되게 오래 걸린다. 아버지가 김밥처럼 법을 좋아하는 영우와 대화할 땐 오랜 세월이 걸렸지만 영우는 어린이에게 관심이 많은 방구뽕과 통하는 데는 그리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았을 거예요. 대상만 다를 뿐 영우가 고래에 심취한 것처럼 어린이에 빠져 사는 방구뽕과는 막힘없이 술술 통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준호도 인간 대 인간으로서 영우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지켜주지만 방구뽕은 차원이 좀 달라 보입니다. 신기해하지도 노력하지도 일부러 배려하지도 않아도 스며드는 대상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우는 고래를 사랑하고 방구뽕은 어린이를 사랑합니다. 치유받는 대상도 각각 고래와 어린이죠. 영우는 고래의 자유를 원하고 방구뽕은 어린이의 해방을 바랍니다. 영우가 밝혀낼 방구뽕의 서사도 궁금하지만 방구뽕 역할을 개구지고 해맑은 마흔 살 동안 구교환 배우가 잘 해낼 거라는 기대가 생겨서 어떻게 방구뽕을 연기할지 궁금하네요. 빨리 보고 싶습니다. 이번 주 방구뽕과 우영우는 시청자 배심원들을 상대로 어떤 감동과 위로를 이끌어낼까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구 화에서 만나요. 고래와 같은 큰 사랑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